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고석환 손만두의 만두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후쿠오카로 왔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어, 벤치마킹을 왔는데요. 음, 이 집이 한 삼십팔 년 된 집입니다. 테무진 교자라고 음, 뭐 서치를 좀 해보니까 나름대로 이 후쿠오카에서 맛집이라 그래서 제가 한번 가서 또 한번 맛을 보고 또 맛도 맛이지만 그 분위기도 한번 볼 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테무진 교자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테무진이란 말이 음, 내 이름이 뭐냐면요, 징기스칸 그걸 땄다 그러더라고요. 좀 이상하긴 이상해요. 근데 뭐 후쿠오카면 후쿠오카에 얘 관련된 스토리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왜 징기스칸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유명하다 그러니까 한번 가서 한번 우리가 좀 보자고요. 아, 여러분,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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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무진 교자를. 자, 이렇게 네, 교자 전문점 같네. 근데 교자만 파는 게 아니고 무슨 약간 이렇게 술도 팔고 술안주도 팔고 그러네. 열 개 팔백오십 엔, 그리고 스무 개 천이백오십 엔 이렇네요. 자, 한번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이 요즘 많이 오는 모양이에요. 이 보니까 한국말로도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부추와 간볶음, 부추와 계란볶음. 제가 지금 물만두, 튀김만두, 돈코츠 수프만두, 매운 수프만두 지금 다 시켰습니다. 이 집에서 그냥 만두란 만두는 다 시켰어요. 제가 지금 만두란 만두 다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고 어떤, 어떤 건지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보면 이게, 이게 구운 교자. 자, 이게 오백칠십 엔입니다. 열 피스. 튀김 만두. 이게 튀김 만두. 요렇게 물만두. 우리나라로 말하면 물만두. 돈코츠 수프 만두랍니다. 돈코츠 수프 만두. 이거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매운 수프 만두. 자, 매운 수프 만두인데 국물도 약간 돈코츠 라면 그런 수프 같아요. 그게 다 얼큰하게 하고 그게 이렇게 교자를 넣은 거죠. 그래서 이 가격들이 보통 보면 팔천 원에서 적게는 뭐 육천 원까지 이렇게 지금 다양하게 있는데, 하나씩 제가 한번 맛을 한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후쿠오카는 만두가 너무 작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건 물만두네, 물만두. 맞죠? 네. 자, 한번 먹어볼까요?
간이 나마비루하고 딱 먹기 다 좋고, 입자가 어, 옛날 옛날 그냥 우리 막 만두 막 갈아서 한 거 있잖아. 속 안 씹히게.
네네.
딱 그거네.
네.
아, 그냥 먹기 좀 짠데. 다음에 그냥 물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국물 시원하네. 닭 베이스 같아요. 닭 베이스처럼. 이건 우리나라 입맛하고 좀 잘 어울려집니다. 한번 내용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내용물이 이거 두 개 다 똑같은데? 구운 만두랍니다. 이게 구운 만두. 이거 한번 찍어서. 그냥 먹으면 좀 짠데 약간 그 마요네즈 소스예요. 마요네즈 소스하고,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게 개인적으로 후쿠오카에서 이 집이 유명하다 그러는데 약간 실망스럽네요. 맛이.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에 와서 교자 교자 하잖아요. 저 우리나라 만두가 더 맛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돈코츠 스프 만두. 한번 먹어봐봐요. 짜죠?
네, 된장은 아닌 것 같아요. 소금 맛이 좀.
좀 짜.
네.
좀 전에 그 라멘집 소요라면 그거는 참 맛있었어요. 그 집. 그 집 이름이 뭐였더라?
이푸동.
아, 아, 이푸동. 우리, 우리 회장님입니다. 음식에서 좀 아신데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니, 아까 말씀드린 건 어, 이푸동 다이묘 본점인데, 근데 면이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자가제면이 아니라서 조금 좀 부족하지 않아요.
네. 음. 음.
다른 데서 뭐 다른 지점 오사카나 이런 데보다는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
음. 면이 그렇죠. 육수 베이스는 괜찮아요, 저기요.
겉만을 삶은 거라 어, 누가 보면 잘 덜 삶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음. 이 매운 수프. 와, 왜 이래 나의 내 입맛에 좀 짜지 다들? 저 유튜브 보는 분들 한 사십 대 전후가 많으신데 젊은 분들 한번 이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 후쿠오카 많이 오거든요. 뭐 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은 비추천. 개인적인 음, 생각입니다. 아, 본사가 후쿠오카에 있어요?
공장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쩐지 여기서 핸드메이드가 안 보여. 핸드메이드가 안 보이고 만두가 다, 다 나는 속이 다 틀린 줄 알았거든. 다 똑같네. 똑같은 속으로 다 만들어. 속재료도가 어떤 게 어떤 게 들어가 있다는 말은 못 하겠어요. 근데 내가 지금 알아보니까 양파하고 돼지고기하고 많이 들어갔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비빔 같은 거 딱 드셔보시면 아시죠? 속재료 하나하나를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후쿠오카는 호텔에서 어, 맛집들이 가까이 있어요. 뭐 걸어서 뭐 십 분, 십오 분 맞죠? 어떤 어떤 집을 좀 추천하고 싶다.
네, 후쿠오카를 오기 전에 좀 조사를 많이 했는데 후쿠오카는 텐진, 나카스, 하카타 이 세 지역에서 어, 한 이십 분 내지 삼십 분에 걸어서 모든 맛집을 다 찾아다닐 수 있고요. 어, 돈코츠 라멘에 시작된 지역이기도 해가지고 어, 신신, 하카타 신신 라멘, 이푸도, 이치란, 어, 하카타 라멘의 그 본고장이기 때문에 본점들 네 곳을 다 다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모츠나베의 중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츠나베 그 원조집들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나라 대창전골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유명한 지역이기 때문에 대창전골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멘타이주, 한국말로 명란젓, 그 명란젓 덮, 덮밥도 즐기시기 좋으니까 예, 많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영광 법성포에서 굴비 제조를, 식품 제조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지금 지금
백십오 년째 하고 있고요.
그 지금.
삼 대째 하고 있습니다. 아, 일본에는 굴비가 없습니다. 조기가 굴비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조기라는 생선살로 어, 가마복구라고 해가지고 쪄서 만드는 어, 어묵이 있는데 그 음식의 재료로 좀 사용이 되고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